차이가 공 하나가 들어갈 정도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two 포인트 날에서 저 이쪽, 아, 이 one 포인트죠. one 포인트 날에서 이쪽에 two 포인트 날, 그 선으로 제가 하나 그어놨죠. 그 일자 중심을 통과해서 그어놓고, 그 다음에 이 공은 이렇게 one 포인트 이쪽에 가운데 two 포인트, 이 상태에서 여기에 정 가운데가 아니고 공 한 개 정도를 요렇게 빼놨어요. 제가 그림을 정확하게 잘 그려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의 십 분 당구는 이 공을 어떻게 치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이냐, 즉 어떻게 치면 대박이고 어떻게 치면 쪽박이냐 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이 공을 한번 공략을 하는데요. 즉 붙어있는 공을 제일 적구로 해서 공을 공략하는 건데요. 첫 번째는 키스로 치는 거예요. 자, 공을 첫 번째는 키스로 치는 방법입니다. 아, 조금 난 것 같은데 뭔가 제가 얘기하는 어떤 의도는 아닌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치는 이 공이 어? 쌍방울이 돼야 된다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쌍방울은 안 되고 좀 치기 편한 공이 나왔어요. 아, 다시 한번 공 하나 들어가게 해놓고 요 위치에 한번 세워놨습니다. 그대로 한번 더 쳐볼게요. 저쪽 공을 쳐서 공을 공략을 했을 때 어, 이렇게 되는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키스 공을 치는 건 어, 그렇게 썩 좋은 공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그러면 키스 공을 치려고 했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조금 더 가 있어야 돼. 이렇게 조금 더 가 있는 상태가 돼줘야 이 공은 이렇게 쳤을 때 이게 쌍방울이 될 수 있는 그 방향이 됩니다. 그렇죠? 음, 요 상태를 잘 보시고 그림을 잘 보셔야 돼요. 무조건 된다 이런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공 하나가 들어가고 다른 방법을 한번 치는 거는요, 이 공을 끌어치는 거예요. 즉 이쪽에 있는 공을 이렇게 끌어서 이 공을 치면 이 공이 와서 모이겠죠. 자, 근데 이 공을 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공을 쳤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공을 칠 수 있는 패턴, 키스를 내서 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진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좀 어렵습니다, 실제 상황이. 그러면 이런 공에서 이쪽 공을 선택한다. 즉 이쪽에 있는 공을 제일적으로 선택하는 경우는 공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공이 멀리 있기 때문에 끌어치기가 어렵기 때문에 밀림의 현상이 생기니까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는 요 공을 가까이 있으면 끌어치기 해도 요 공은 상당히 좋은 공이 되겠죠. 그러니까 거리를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거리가 멀리 있으면 끌어치기 할 때 공이 어떻게 돼요? 밀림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 같은 공은 이 공을 선택하는 게 좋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이 공을 키스로 치는 것도 좋지 않다. 두 번째, 이 공을 끌어치는 것도 좋지 않다. 그러면 이제 세 번째가 나왔는데요. 세 번째는 뭐냐면 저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 공을 선택을 하는데요. 이 공을 내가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즉 비껴치기를 치는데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뭔가 아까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쌍방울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만족스럽지 못한다는 얘기죠. 음, 만족스럽지 못한다. 최소한 공이 치기 편하게 돼야 되는데 지금 공은 친, 치기가 편한 공이 쓴 거는 아니에요. 물론 이 정도 힘 조절해도 굉장히 좋겠죠. 자, 다시 한번 쳐보면, 자, 이 공을 쳤습니다. 음. 자, 이런 공이 나오면 만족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공은 좋은 공략 방법이 아니고요. 이거보다 더 좋은 공략 방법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네 번째 방법은 뭐냐면, 자, 이 붙어있는 이 공을 조금 두껍게 치는 거예요. 즉, 반 밀어치기로 공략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때 두께는 팔분의 사에서 팔분의 오. 자, 저는 팔분의 오를 공략을 하겠습니다. 팔분의 오를 공략을 하고 공을 느리게 치는 거예요. 힘 조절을 해서 천천히. 음. 자, 이제 눈치를 채셨겠죠? 지금의 이 공략 방법은 반 밀어치기로 치는 게 가장 현명한 공략 방법이고 확실하게 쌍방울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공략 방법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공을 여러분들이 공을 공략하실 때 가장 좋은 공략 방법이 바로 비껴치기를 두껍게 치는 거예요. 비껴치기를 얇게 치는 게 아니고 비껴치기를 두껍게 치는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이 비껴치기를 두껍게 친다고 해서 내 공을 세게 치면 안 되겠죠. 내 공을 느리게 공을 쳐줘야 이 공이 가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지. 그렇죠? 음, 세게 때리면 이 모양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중요한 건 힘 조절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야 되고, 내 공이 이 목적구에 가서 간신히 맞을 정도의 힘으로 이 공을 공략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 다시 한번 쳐볼게요. 자, 천천히 쳐볼게요.
이런 느낌의 공을 치는 거예요. 그렇죠? 아주 좋은 공이 섰어요. 아, 이게 이런 형태의 공을 공략 방법을 쓰는 게 굉장히 좋고요. 여기서 두께의 차이에 의해서 두께에 의해서, 두께의 차이에 의해서 공이 쓰는 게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절반 정도 이상의 두께로 이 공을 공략하시면 약간의 모양이 달라도 아주 좋은 공략 방법이 쓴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이 공을 치실 때 자신감 있게 이 공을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음. 자, 우리, 어우, 우리 남사님한테 제가 요즘 죄송, 죄송합니다. 네. 너무 바빠갖고 까, 계속 까먹어요. 어우, 왜 이렇게 사람이 신뢰가 없을까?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아, 다시 한번. 음. 됐죠? 아, 확실히 좋은 공이 쓴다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공은 얇게 치는 것보다 두껍게 공을 공략을 해서 이 공이, 이 공이 약간 두껍게 쳐갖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고 이렇게 오는 공을 쳐야 돼요. 얇게 치면 이 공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는 공략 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좋지 않죠. 얇게 치면 이렇게 되고요. 두껍게 치면 가서 이렇게 올라오는 공배치가 되니까 거기에 맞게 선택을 해야 되고, 이때 여러분들 쫄지 마세요. 쫄지 말라는 얘기는 저 공을, 저 공을, 어, 간신히 맞을 수 있게 힘 조절을 잘 하셔야 되지, 안 맞을 것 같아서 확 세게 때리면 당연히 공이 안 좋아요. 자, 세게 쳤어. 아무리 저거 해도 이렇게 세게 때리면 봐봐요. 라인이 이렇게 오는 라인이었는데 세게 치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분들이 힘 조절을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공을 치러 갈 때는 당구장이 좀 공이 안 굴르는 곳이 좀 더 유리하겠죠. 공이 너무 잘 굴르는 곳에 가면 확 튀어나와 버리니까 공이 조금 안 굴르는 당구장에 가서 공을 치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거예요. 이렇게 간신히 맞아야 돼요. 네. 목적구에 별로 충격을 주지 않는 그러한 그 힘 조절을 하셔야 아주 좋은 공이 쓰게 됩니다. 그렇죠? 아, 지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연습을 하면 세리에서 코너를 돌리는 형태의 공이에요. 세리에서 코너를 돌리는 그런 형태의 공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공을 치는데 아, 실력이 확 느신다는 거를 알 수 있는 그런 공 배치가 됩니다. 음. 아, 그렇죠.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음, 이제 요즘에 그 십 분 당구 지금 이걸 찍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짧게 짧게, 아까, 아까 보니까 얼굴이 너무 막 빨갛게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렇게 짧게 짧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아, 잘 봐주시고 실력이 팍팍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은 이걸로 종료하겠습니다. 진짜 짧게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